뜨거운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우리 회사를 이끌어갈 2022년 상반기 신입사원 입사식이 개최됐습니다. 우리 회사는 SY 주식회사 넥스파워와 산업단지 지붕형 태양광 사업 개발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전기안전 전력설비 디지털 전환을 주제로 열린 2022 대한민국 전기산업 엑스포에서 우리 회사는 smart safety plant 구축 성과를 홍보했습니다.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혜지입니다. 하늘은 푸르지만 지갑은 투명해지는 5월이 왔습니다. 그 이유는 어린이날, 어버이날, 부부의 날, 스승의 날 등 챙겨야 하는 기념일이 대거 포진해 있기 때문인데요. 즐겁고 감사한 달이지만 가벼운 주머니 사정에 가슴 쓰린 달이기도 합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주머니 사정이 더 얇아진 탓에 각종 기념일을 챙기는 것이 부담된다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드디어 2년여 만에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어 소중한 사람들의 얼굴을 마주볼 수 있게 되었죠. 이번 가정의 달에는 물질적인 선물도 좋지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욱더 행복한 달이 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회사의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는 인서부그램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열정과 도전 정신으로 우리 회사를 이끌어갈 신입사원. 코로나19 여파로 2년 만에 본사 컨벤션홀에서 대면으로 입사식이 개최됐는데요. 큰 기대와 설렘을 품고 입사식에 참여한 우리 신입사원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지난 4월 18일 충남 태안 본사에서 진행된 2022년 상반기 신입사원 입사식. 행사는 임명장 수여, 신입사원 대표 선서, 환영사, 휘장과 웰컴박스 수여 순서로 진행됐는데요. 박형덕 사장과 유승재 노조위원장을 비롯한 회사 임원들은 89명의 신입사원들에게 직접 환영의 마음을 담은 웰컴박스를 건네고 회사에 휘장을 달아줬습니다. 올 상반기에 채용된 89명의 신입사원들은 사무 7명, 기계 36명, 전기 32명, 화학 8명, ICT 2명, 토목 2명, 건축 2명 직군으로 코로나로 인해 얼어붙은 채용시장에서 평균 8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선발됐는데요. 앞으로 신입사원들은 2주간의 입문교육과 4주간의 발전기초 교육과정을 거쳐 실무부서로 배치될 예정입니다. 한편 우리 회사는 지역인재 채용 목표제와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 등을 통해 사회적 약자와 지역인재의 취업 기회를 보장하려고 노력했는데요.
향후에도 많은 인재들이 우리 회사와 함께 성장하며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신입사원 여러분, 화이팅!
재생에너지 발전 비중을 2030년까지 20%로 늘리는 정부의 재생에너지 3020 정책. 정책 달성은 물론 노후화된 산업단지 지붕을 보강하기 위해 산업단지 지붕에 태양광을 설치하기로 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우리 회사는 지난 1월 4일 충남 태안 본사에서 SY 주식회사 넥스파워와 산업단지 지붕형 태양광 사업 개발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우리 회사와 건축 기자재 전문업체 SY 주식회사, 전기공사업체 넥스파워 3사는 공동으로 사업 개발을 담당하는데요. 여기에 우리 회사와 SY 주식회사는 지분 참여를 통해 유지관리를 맡고 SY 주식회사와 넥스파워가 설계, 조달, 시공을 수행하게 됩니다. 앞으로 3사는 우선적으로 충청 지역 산업단지에 20메가와트급 지붕형 태양광 발전을 설치하는데요. 향후 전국 산단에 100메가와트 이상으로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신재생에너지 보급은 물론 안전에도 기여하는 성공적인 신사업 모델을 마련하길 바랍니다. 전기 전력 산업의 최신 트렌드를 한 곳에 모았습니다. 경상북도와 한국전기공사협회가 주최하고 주식회사 엑스코와 주식회사 한국전기신문사가 주관한 2022 대한민국 전기산업 엑스포. 지난 4월 13일부터 15일까지 3일간 진행됐는데요. 이번 행사에 참가한 우리 회사는 어떤 기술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았을까요? 그 현장으로 지금 가보겠습니다.
전기안전 전력설비 디지털 전환을 주제로 열린 2022 대한민국 전기산업 엑스포. 이번 전시회는 주요 전력 관련 공기업과 공공기관 및 협력사 등 128개사와 321개 부스로 진행됐는데요. 이 자리에서 우리 회사는 smart safety plant 구축 성과를 홍보했습니다. 그동안 우리 회사는 대규모 취약 위험 설비가 많은 발전소 특성을 감안해 smart safety plant 구축을 위한 디지털 안전기술 도입을 추진해 왔는데요. 이번 엑스포에서는 안전 최우선 스마트 발전소 추진 노력과 성과를 주제로 현장 위험 인지 인공지능 분석 기술을 시연했습니다. 보다 신속한 위험 감지와 상황 전파를 위해 센서 개발과 통신기술 확보에 주력한 결과 중장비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을 도입해 중장비 작업을 승인된 장소에서만 하도록 했는데요. 웨어러블 센서 기반 근로자 위치 안전 시스템으로는 작업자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해 사고 발생 가능성을 낮췄습니다.
아울러 모바일 기반 CCTV 기술을 통해서는요, CCTV 사각지대를 줄여 위험 작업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고, 인력 기반 모니터링 시스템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인공지능 분석 기술도 고도화했습니다. 이번 엑스포는 우리 회사가 추진한 안전기술 개발 투자와 그 성과를 국민에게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디지털 신기술을 개발하고 현장 안전관리를 강화해 안전 최우선 스마트 발전소를 구현하길 기대합니다. 지난 2020년 1월 20일 국내에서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하고 2년여가 지난 지금 국민 3명 중 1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로나19 유행 이후 포털 사이트에서 힘들다, 우울하다 등의 검색량이 많이 늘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올 정도로 그동안 코로나19가 많은 분들의 고통을 받게 했는데요. 이제 코로나19 감염병 등급을 최고 단계인 1급에서 홍역, 수두와 같은 2급으로 낮추고 방역 의료 체계의 일상회복이 본격화가 됐습니다. 하지만 신종 변이와 감염병 재유행 등의 상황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고 하니 무엇보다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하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서부그램 그럼 여기서 이만 마칠게요. 시청해주신 서부발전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